아, 이거 어떻게. 야, 이제 귀찮다. 아빠가 그 항상 준비한 거 있지?
뭐야? 뭐죠?
또 있어요?
그거 좀 부탁해요.
<laughs> 부탁해요. 뭐예요?
뭐야? 저 비장하게 등장하는 이것은?
아, 이거 맞지?
아유, 그렇지. 자, 아유, 그렇지. 자, 어, 아유, 그렇지. 자, 어.
뭐야?
뭐 전선이 달려 있는데?
어?
소맥 모자?
우와.
뭐야? 이게 뭐예요?
뭐야? 나 처음 봤어.
설마 저거 저렇게 드시는 거야?
에? 어떻게 해?
나 이거 처음 보는데?
달려볼까?
아빠 귀여워.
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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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고 있어. 음.
어, 뭐야?
에?
음.
진짜 집에 저게 있으세요?
아, 그럼요.
신났어?
아, 너무 가족 분위기 좋다.
엠지 그 자체.
좋아, 좋아. 아주 좋아. 어. 음, 음. 저희는 일단 좀 가족적인 부분이 굉장히 좀 좋은 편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먹을 때 그런 것들을 좀 이벤트성으로 준비해서 이게 먹고 있습니다.
아, 진짜 좋다.
어, 어떡해. 너무 사이가 좋으셔, 진짜.
아, 가족이 그래서 화기애애하네요.
저는 뭐 가족들이 다 즐겁다면 예, 뭐 더한 것도 할 수 있는 예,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너무 좋다.
너무 보기 좋다.
어.
아빠가 예전에 어? 엄마 만나기 전에 말이야 유덕화라고 <laughs> 소문이 나서 어?
맞아.
음, 팬도 생기고 그럴 뻔했었지. 어, 이제 다이어트 시작을 해야지.
그래, 이번에 좀 성공 좀 해.
그렇지.
오늘까지 딱 맛있게 먹고.
그럼.
음.
음.
마지막이네.
한잔 할까?
응.
이제 다이어트 시작이지?
아, 그러네. 멋진 성공을 위하여, 행복을 위하여!
위하여.
아.
진짜 화목해 보여.
아, 너무 좋습니다. 아이고, 고맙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우리 형님의 삶을 그대로 응원해드리고 싶지만 이 화목한 가족의 모습을 오래오래 보고 싶어서 이제 건강을 위해서 좀 변화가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드는데, 자, 이번엔 최영진님의 현재 몸 상태는 어떠실지 심층 분석해볼 시간이죠.